안녕하세요. 최신 보안 위협의 실체를 파헤쳐보는 nuricaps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요. 정보 보안에 대한 가장 빠르고 정확한 소식을 원하신다면 바로 이 nuricaps 정보보호 네이버 밴드 꼭 기억해두세요. 아마 여러분의 가장 든든한 정보 창구가 되어줄 겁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추적해볼 이야기는 바로 이겁니다. 우리 모두에게 너무나 익숙해서 무심코 넘겨버릴 수 있는 이 가짜 문자 메시지. 근데요, 그 뒤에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거대한 범죄 제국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정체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런 문자 다들 한 번쯤 받아보셨죠? 택배가 늦어진다거나 요금이 결제가 안 됐다는 식으로 우리를 교묘하게 속이려는 문자 말이에요. 너무 흔해서 아, 또 스팸이네 하고 넘기기 쉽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거대한 범죄가 시작됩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이렇게 간단해 보이는 문자 한 통 뒤에 과연 어떤 조직이 어떤 치밀한 계획으로 움직이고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거대한 그림을 하나씩 맞춰보겠습니다.
먼저 확실히 해야 할 게 있어요. 이건 단순한 스팸 문자가 아닙니다. Smishing Triad라고 불리는 국제 범죄 연합이 벌이는 거대한 글로벌 캠페인의 일부고요. 말 그대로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는 거죠.
처음 연구원들이 이 사기 조직을 추적했을 때 관련된 악성 도메인을 무려 만 개 넘게 발견했습니다. 만 개요. 이것만 해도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죠.
그런데요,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이천이십사 년 초부터 지금까지 추적한 결과 관련된 악성 도메인이 무려 십구만 사천 개 이상으로 늘어났습니다. 와, 이건 뭐 처음에 생각했던 것과는 아예 차원이 다른 수준의 위협이었던 겁니다.
이 공격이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대규모로 이뤄지는 걸까요? 그 구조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들은 서비스형 피싱, 영어로는 PhaaS라는 비즈니스 모델을 사용하는데요. 쉽게 말해 아주 잘 짜인 범죄 조립 라인처럼 움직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각 단계별로 전문가가 따로 있습니다. 전화번호 데이터만 전문적으로 파는 조직, 가짜 사이트를 기가 막히게 만드는 개발자, 그리고 이걸 수십만 명에게 뿌리는 문자 발송팀, 심지어 이 모든 걸 돕는 지원팀까지. 이렇게 철저하게 분업화되어 있으니 공격이 그렇게 빠르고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었던 거죠.
이 차트에서 공격자들의 핵심 전략이 드러납니다. 정말 흥미로운데요. 보세요. 칠십일 점 삼 퍼센트의 도메인이 만들어진 지 일주일도 안 돼서 사라집니다. 이렇게 짧게 쓰고 버리는 이른바 치고 빠지기 전술로 보안 시스템의 탐지를 교묘하게 피해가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분산된 작전에도 한 가지 집중되는 지점이 있습니다. 바로 도메인을 등록하는 업체인데요. 무려 육십팔 퍼센트, 거의 대부분의 도메인이 홍콩에 있는 도미넷이라는 단 한 곳을 통해 만들어졌습니다. 이게 바로 이들의 활동 근거지를 추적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되는 거죠.
자, 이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우리 전문가분들을 위해 침해 지표, 즉 아이오씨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여기 보이는 도메인들이 바로 실제 공격에 사용된 악성 주소들입니다. 보안 담당자분들은 이걸 참고해서 바로 차단 목록에 추가하시면 방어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이게 좀 어렵게 느껴지는 분들을 위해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건 범죄 현장에 남은 디지털 지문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형태의 주소는 절대 클릭하면 안 된다는 명백한 위험 신호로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 공격자들은 대체 어떤 기관들을 사칭할까요? 지금부터 보시겠지만 이들은 전 세계의 온갖 신뢰받는 기관들의 가면을 쓰고 거대한 사기극을 벌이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사칭된 곳은 단연 미국 우체국 유에스피에스입니다. 가짜 도메인만 해도 이만 팔천 개가 넘게 발견됐어요. 괜히 우리한테 택배 문자가 그렇게 많이 오는 게 아니었던 거죠.
미국 국세청, 아이알에스 같은 아주 민감한 정부 기관도 주요 타겟입니다. 아무래도 세금 문제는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들어서 속여 넘기기 딱 좋은 미끼가 되거든요.
이 공격은 미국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독일의 주요 은행이나 배송업체까지 사칭하면서 유럽으로 빠르게 그 세력을 넓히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아랍에미리트 경찰까지 사칭합니다. 정말 대담하지 않나요? 이 사례 하나만 봐도 이들의 공격이 얼마나 국경 없이 전 세계적으로 이뤄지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연구 보고서에 아주 핵심을 찌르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 모든 사칭 대상 중에서 가장 많이 이용된 분야는 바로 통행료 서비스라는 겁니다. 왜일까요? 통행료는 금액이 작아서 사람들이 부담 없이 결제하기 쉽고 또 미납되면 불이익이 있을까 봐 급하게 처리하려는 심리를 아주 교묘하게 파고든 거죠.
자, 그럼 이렇게 거대하고 교묘한 공격으로부터 우리는 어떻게 우리 자신을 지킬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아주 간단하고 확실한 방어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의심스러운 링크는 절대 누르지 마세요. 둘째, 뭔가 확인이 필요하면 내가 직접 공식 홈페이지나 앱으로 들어가서 확인하세요. 셋째, 이런 문자를 받으면 적극적으로 통신사에 신고하세요. 이 간단한 습관이 여러분을 가장 안전하게 지켜줄 겁니다.
오늘 우리가 계속 이야기 나눈 이 스미싱이라는 단어, 정확히 무슨 뜻인지 마지막으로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문자 메시지를 뜻하는 에스엠에스와 개인정보를 낚는다는 의미의 피싱, 피싱이 합쳐진 말입니다. 말 그대로 문자를 이용한 금융 사기 수법인 거죠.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내용에서 얻어야 할 가장 중요한 교훈은 바로 이것입니다. 계속해서 진화하는 위협에 맞서려면 우리 스스로가 경계심을 늦추지 않고 항상 깨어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여러분이 받았던 그 가짜 택배 문자는 어설픈 사기꾼 한두 명의 소행이 아닙니다. 이건 전 세계적으로 움직이는 거대하고 조직적인 서비스형 피싱이라는 범죄 산업의 결과물입니다.
계속해서 이런 새로운 위협에 대한 정보를 가장 먼저 얻고 싶으시다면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nuricaps 정보보호 네이버 밴드에 꼭 가입하세요. 우리 함께 정보를 나누고 위협보다 한 발 앞서 대비하자고요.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그저 귀찮은 스팸 문자라고만 생각했던 것의 거대한 실체를 알게 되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 순간 여러분의 디지털 생활 습관에서 이것만은 꼭 바꿔야겠다고 생각하신 게 있다면 무엇인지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시면 좋겠습니다.